여러분, 뭐가 떠오르는지 한번 보십시오. 교회, 절, 어떤 것이 떠오르셨나요? 교회 하면은 십자가, 성경책, 예수님의 얼굴 이런 것들이 떠올리실 수도 있겠고, 절 하면 스님, 목탁 아니면 그런 소리 이런 것들이 들리실 수도 있겠는데, 우리의 머릿속은 그렇게 자동 연상이라는 것을 합니다. 어떤 단어를 들었을 때 거기에 연관되는 것들이 자동으로 같이 떠오르게 되어 있죠. 자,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연상되는 거에 의해서 나의 행동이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십자가나 불상 앞에서 뭔가 막 이렇게 예, 막 댄스를 하거나 뭔가 이상한 짓을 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겠죠? 왜냐하면 그것이 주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이죠. 그것을 우리가 마음의 단내리기 효과라고 해서 anchoring이라고 얘기합니다. 배를 고정시켜주는 것도 앵커죠. 그래서 anchoring 효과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앵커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하고 가보시겠습니다. 자, 북극곰, 산타, 마시는 거, 시원한 거, 눈, 빨간 거, 뭐 이렇게 하면은 떠오르는 거 있으시죠? 굳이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에게는 뭔가 만들어진 무언가의 앵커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로 집약된 어떤 대표적인 이미지가 되겠죠. 앞서 우리가 말했던 씨엠송이라든지 여러 가지 광고에서는 앵커를 굉장히 광범위하게 쓰고 있습니다. 문제는 앵커를 주변에서 많이 써서 나에게 전달하는데, 그리고 필요 없는 앵커가 나에게 들어오기도 하는데, 정작 내가 나를 위한 앵커는 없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앵커를 간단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니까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리마인드 해줄 수 있는 앵커를 설정하는 방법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수집, 연결, 세팅, 이렇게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앵커가 될 만한 것들을 수집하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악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보기만 하면 흐뭇한 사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피규어를 좋아하시는 분은 피규어도 있겠죠. 로고도 있어요. 그쵸? 이런 것들을 수집하는 겁니다. 아, 내가 듣거나 접했을 때 너무 좋다라고 하는 것들을 한번 수집을 해보는 겁니다. 두 번째는 연결이 되겠습니다. 그 수집한 것들을 무언가와 연결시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드릴게요. 내가 좋아하는 음악이 있다면 그 음악을 들으면서 내가 가장 좋았던 기억들을 떠올려서 연결시켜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눈을 감고 음악을 들으면서 그때 그 좋았던 환경들을 한번 쭉 느껴보는 겁니다. 이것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은 음악을 들으면 자동적으로 이 경험들, 좋았던 경험, 거기에 수반되는 감정들이 그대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내가 기분이 다운되거나 힘들 때 어떻죠? 그냥 음악을 듣는 것만으로도 감정의 변화가 더 빨라질 수가 있겠죠. 이건 마치 첫사랑하고 똑같습니다. 여러분, 첫사랑과 아쉽게도 헤어졌어. 그럼 어떻게 되죠? 네, 길거리만 지나가도 그 사람과 함께 듣던 음악, 그 사람이 쓰던 향수, 뭐 그 사람과 함께 가던 카페, 뭐 이런 것들이 떠올릴 수 있습니다. 이게 전부 다 앵커 효과거든요. 그래서 연결을 해놓고 마지막 세 번째가 바로 세팅이 되겠습니다. 자, 음악으로 앵커를 연결해서 만들었다면 어떻게 세팅할까요? 휴대폰에 가장 듣기 좋은 곳, 클릭하기 좋은 곳에다가 배치해놓고 그 음악을 틀면 바로 들을 수 있게 해놓는 것이 바로 세팅이 되겠습니다. 시각적으로 보는 거라면 어떨까요? 인쇄해서 붙여놓는 것도 하나의 세팅이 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주변을 여러분의 인생과 불필요한 외부 메시지로 채우지 마시고 여러분이 원하는 것으로 채우십사 하는 겁니다. 가장 쉬운 거는 스마트폰과 휴대폰의 바탕 화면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가장 많이 듣는 플레이리스트, 음악의 목록이 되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한 앵커를 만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앵커가 될 만한 소재를 수집한다. 그것을 좋아했던, 좋았던 기억과 연결시킨다. 마지막으로 그것을 언제든지 접할 수 있도록 세팅한다. 이렇게 세 가지를 지속적으로 실천하시다 보면은 어느덧 나를 위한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